뒤로 아담하게 보이는 집이 만해 한용운 선생님의 생가입니다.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만해 한용운 선생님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때 독립선언서를 낭독하셨고, 천구백이십육 년도에는 님의 침묵이라는 시집을 출간해서 일제치하 저항문학의 선구자로 활동하기도 하셨습니다. 이곳은 한용운 선생님의 어록비인데요. 자유는 만유의 생명이요, 평화는 인생의 행복이라 하고 적혀 있습니다.
이곳은 독립운동가 김좌진 장군이 태어나고 성장하던 곳입니다. 김좌진 장군은 한국 독립투쟁사에서 최고의 전과를 거둔 청산리 전투에서 승리를 거둔 장군입니다. 이곳은 마구간으로 말의 조형물이 있는데요. 김좌진 장군은 어렸을 때부터 말타기와 전쟁놀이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흔히 동물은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말이 있죠. 오늘은 우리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뜨거운 역사를 만드셨던 만해 한용운 선생님의 생가, 그리고 김좌진 장군의 생가가 있는 곳에서 함께했습니다.